주변 분들은 뭐래요?
다들 너무 잘 됐다고. 네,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고 있어요.
아, 아이고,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25살이고요. 평범한 사람입니다. 평소에 코가 별로여가지고 좀 수술을 좀 하고 싶어서 알아봤는데 그루밍족 이런 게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좀 더 괜찮게 할 수 있다고 들어서.
네. 코에 컴플렉스가 있어요?
네네네. 저 코가 별로 이렇게 콧대가 없거든요. 콧대가 없어가지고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코 여기도 약간 좀 뚱뚱하고 해서
있으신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많은 성형외과 중에 의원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뭐예요?
일단 여기가 코 전문이라고 들어가지고 네, 이제 전문적으로 잘하지 않을까. 후기 이런 것도 다 괜찮아가지고.
네, 이제 수술 들어가기 직전인데 그냥 기분이 어떠세요?
네네. 그냥 되게 떨리네요.
네, 잘 될 것 같아요?
잘 됐으면 좋겠어요.
수술하고 가장 먼저 뭐 하고 싶어요?
뭐 다 회복되면은 친구들 만나서 놀러도 가고 사진도 많이 찍고.
여자친구 있어요?
아, 지금 없어요.
왜 없어요? 네, 그럼 수술 잘 받으시고 이따 뵐게요.
네네, 감사합니다.
네.
지금 방금 전에 수술을 했고 귀 연골을 뺐다고 들었거든요. 코가 굉장히 막히고 귀도 막아나가지고 잘 안 들려요. 2, 3일 뒤에 한 번 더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너 어떻게 지내셨어요?
열심히 관리하고 잘 지냈습니다. 네.
지금 수술한 지 얼마나 지났죠?
지금 이제 세 달째, 딱 세 달째.
세 달째. 어때요? 붓기는 다 빠진 것 같아요?
네, 붓기 다 빠졌고 제 것 같아요.
회복이 빨라져 되게.
네, 그래서 그냥 쭉쭉쭉 계속 빠지더라고요, 붓기가.
주변 분들은 뭐래요?
다들 너무 잘 됐다고. 네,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고 있어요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코 수술한 지 지금 현재 3개월 지났고요. 1개월 차 때보다 콧대 조금 붓기가 많이 빠졌는데 요 코끝은 제가 남들보다 피부가 좀 두꺼운 편이어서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원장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대만족입니다. 라인이 너무 이쁘게 잘 빠져서 다른 분들도 칭찬 많이 해주시고 주변에서 코 수술 잘 됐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예전에 코에 대한 컴플렉스가 좀 심했는데 코 수술하고 나서 이 컴플렉스가 좀 많이 사라져서 굉장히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